미세먼지는 공장이나 화력발전소 등에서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도로 위 미세먼지의 대부분은 차량 타이어나 아스팔트에서 발생합니다. 그동안 도로 위 미세먼지에 대한 정확한 측정이 어려워 관련 규제도 없었는데요. 국내 연구진이 주행 중인 타이어에서 발생한 미세먼지만을 정확히 측정하는 장비를 개발했습니다. 이승섭 기자입니다.
승용차의 아스팔트 도로 주행을 가정한 장비입니다. 타이어와 노면의 마찰로 생긴 오염물질을 한데 모읍니다. 승용차 한 대가 시속 백십 킬로미터로 달릴 때 타이어에서 발생한 미세먼지 농도는 세제곱미터당 삼십 마이크로그램에 가깝습니다. 한국기계연구원이 개발한 미세먼지 측정 장비는 오로지 주행 중인 타이어가 마모되면서 생긴 미세먼지만을 측정합니다.
주행 속도와 하중 그리고 슬립 속도를 이제 실험실에서 정확히 이제 컨트롤할 수 있고요. 동시에 다른 외부 오염 입자들을 배제할 수 있는.
도로 위 미세먼지의 팔십오 퍼센트는 차량 타이어나 아스팔트, 브레이크가 닳아 발생합니다. 이 가운데 타이어 마모로 생기는 미세먼지가 최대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기존의 측정법은 도로 위의 먼지와 같이 외부 요소가 많이 섞여 정확한 측정이 어려웠습니다. 이 장비의 개발로 타이어 마모로 생긴 오염물질의 농도와 성분 분석까지 가능합니다.
타이어에서 실제적으로 마모되는 미세먼지가 일 년에 얼마만큼 나오는지에 대한 그 미세먼지 배출 그 양을 저희가 산정할 수 있고 향후 이제 규제까지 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고자 하는 겁니다.
연구진은 이 장비를 개발한 기술을 토대로 차량 미세먼지 저감 장치도 개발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